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사과를 넣어 더욱 상큼한 더덕생채 만들어 볼게요. 더덕을 손질하실 때에는 알러지가 유발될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더덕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더덕을 방망이로 살살 잘 두드려 주시면 되고요. 너무 세게 두드리시면 바로 더덕이 부러집니다. 그래서 살살 두드려 주시고 한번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더덕이 부드럽게 됩니다. 먹기 좋게 손으로 뜯어줍니다. 사과도 더덕과 같은 길이와 굵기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진 대파, 마늘, 다진 마늘, 고추장. 이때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를 쓰시면 됩니다. 설탕, 조청, 식초 이렇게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먼저 더덕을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고요. 다음에 사과를 넣어서 마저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